저녁은 어, 연어로, 연어로 먹으려고 합니다. 저녁은 연어로. 제가 이제 포는 잘 못 뜨지만 이 통으로 팔기 때문에 어, 연어를 이렇게 썰어야 됩니다. 포를 떼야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떠야 돼요. 통으로 샀기 때문에. 왼손잡이에요. 왼손잡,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우리 너무 커서 이건 좀 한번 더 잘라주고 칼을 바꿔볼게요. 칼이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칼이 잘 안 들어. 아, 손 시려. 그냥 놔두면 상하기 때문에 이게 살짝 얼렸어요. 얼려서 이제 썰어갖고 너무 큰 것은 한 번 더 잘라, 잘라서 그냥 자기 나름대로 그냥 예쁘게 장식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상추 깔고 상추 깔아가지고 앞에다가 이제 놓는 거예요. 제가 뭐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거니까는 이게 지금 하는 거거든요. 잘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어차피 이제 유튜브 방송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사람들, 다른 사람들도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한번 해보는 거예요. <laughs> 호기심에서. 바닥에다 상추를 깔고, 또 상추 말고 다른 거 있으면 다른 쑥갓 같은 것도 깔아도 돼요. 어, 까는 것은 자기 맘이에요. 아무거나 깔아도 되니까. 이제 제가 이제 상추가 있어서 상추를 깔았습니다. 상추를 깔고 위에다, 위에다 고기 하나씩, 생선, 연어 하나씩 놔요. 연어, 연어 이제 놓고, 연어. 저녁을 먹을 시간이 됐는데 뭐 우리 아들한테 뭐 먹을 거냐 물어보니까 오늘은 연어를 먹고 싶대요. 연어.
옆, 옆으로 해서. 제가 이 요리 배우지를 안, 해, 안 해가지고 집에 있는 칼 중간에 안 들으면 바꾸려고 칼을 몇 개 갖다 놨어요. 음, 이렇게 좀 큰 것은 한 번씩 썰어서 썰어서 놔요. 이렇게 이제 해서 초장 찍어 먹고, 초장 찍어 먹으면 먹을만해요. 이게 훈제 연어라 양념이 다 된 거잖아요. 너무 잘 안 썰어져요. 얼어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잘 안 썰어지더라고 이게 고기가. 큰 것은 큰 것은 한 번 더, 예, 포가 얇게 안 떠져요 이게. 그러니까 큰 것은 한 번 더 가운데로 잘라요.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 잘라, 가운데 잘라요. 잘라서 이렇게 장식으로 또 이렇게 못, 못생기게 잘라도 연어 맛은 변하지 않거든요. 칼이 이게, 이게 좀 잘 됐네요. 지금까지 쓴 칼을 두 개 다 말을 안 들었어요. 요게, 요게 좀 잘 들어요. 이 칼이. 이 아들이 막둥이가 연어를 좋아해요. 그 큰애도 좋아하는데 큰애는 지금 선거한다고 어디 갔어요. <laughs> 서울 가서 못 먹어, 못 먹어요. 우리만 먹어야 돼요, 이게.
이제 껍질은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구워, 구워서 먹어도 껍질은 껍질대로 또 맛있으니까 콜라겐이 많잖아요. 껍데기, 껍데기에, 껍질에. 그러니까 이제 좀 연어가 붙어도 상관없어요. 콜라겐이 있기 때문에 이걸 또 구워 먹을 거예요. 그냥 버리지 않아요. 다 껍질도 구워 먹으면 꼬슬꼬슬 맛있더라고요. 이게 큰 것은 한번 잘라요. 먹기 좋게. 그냥 이게 뭐 제가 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거니까 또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쓰는 모습도 보여주는 거예요. 왼손잡이고 뭐 요리 잘하는 건 아니고 <laughs> 칼질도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하는 거예요. 살짝 얼렸기 때문에 상하진 않아요. 이게 훈제고 가운데 잘라놨기 때문에 이렇게 한 입에 들어가기 좋게 썰어집니다. 이 잘 썰어지네요. 약간 녹았나 봐요. 칼이 잘 들어요. 썰어지잖아요. 쑥쑥 썰어져. 잘, 잘 썰어지네요. 거의 다 썰었잖아요. 얼마 안 남았고. 아유, 아유, 손 시려. 손이 싫어요. 너무 이게 얼어갖고. 이게 이 생선은 살짝 얼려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야 안 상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연어. 이걸로 연어 초밥도 만들어요. 초밥 해가지고 어, 이 위에다 덮으면, 이거 덮으면 연어 초, 연어 덮으면 초밥이에요. 연어 초밥. 이제 생연어보다는 맛이 없겠지만 그래도 연어 초밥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걸로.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걸로 초장 찍어 먹을 거예요. 우리, 우리 아들이 초장 찍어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낮에는 장어 먹었고 저녁에는 연어 먹고, 오늘 이제 외식을 않기 때문에 집에서 먹기 때문에 집에서 먹어도 <laughs> 외식은 거 똑같게 <laughs> 먹어야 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이거 조금 연어가 붙어도 상관없어요. 원래 팔뚝만 원 했어요, 이게. 그리고 이제 이거는 껍질은 구워 먹을 거예요. 껍질 크죠? 그냥 먹으면 꼬-, 구워서 먹으면 꼬들꼬들하니 맛있어요, 이게. 콜라겐 덩어리니까 피부를 위해서 이거 버리지 않고 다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여기다가 이 장식, 장식 하고 싶으면 장식도 해도 돼요. 포도, 포도나 이렇게 채, 이 딸기 같은 거 있으면은 위에다가 장식해줘요. 딸기, 딸기로 장식해주고 장식도 해주고, 체리, 체리로 장식도 하고, 이 과일 먹을 사람은 과일 먹고 생선 먹을 사람은 생선 먹고 하라고 이 뺑돌로 장식을 해주는 거예요. 예. 이 뭐 다른 식당에서 하는 거하고 좀 틀리게 하는 거지. 이제 집에서 하니까 집에 있는 과일 아무거나 갖다가 이렇게 장식을 하면 돼요. 음. 포도도 먹고 과일도 먹고 음, 생선도 먹고 골고루 먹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장식을 해놓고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돼요. 이렇게 이쁜가요? 이거 장식 이렇게 해서 놓은 거 이쁜가요? <laughs> 제가 이제 인증샷을 <laughs> 어, 생선 이거 제가 예쁘진 않지만 생선을 포를 떠가지고 어, 인증샷을 찍습니다. 어, 인증샷. 어, 제가 포 뜬 거예요.
포 뜬 겁니다. 보이죠? 포 뜬 거요. 예, 이게 파는 게 아니고 집에서 먹으려고 했기 때문에 예, 장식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장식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연어예요. 예, 이 조금 약간 이제 얼은 것이 녹아갖고 어, 먹기 괜찮을 거예요. 이제 요거다 초장, 초장 찍어 먹으면 돼요. <laughs> 오늘은 어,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선거가 끝났죠. 이제 여섯 시면 끝나는데 어, 좋은 분이 당선돼 갖고 우리나라가 아름다운 나라가 되도록 어, 훌륭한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녁 맛있게 드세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인증샷 <laughs> 연어, 연어요. 연어 슬라이드. 수고하셨습니다.